안녕하세요. 오늘은 영국의 크루세이더 전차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But it wasn't because of British commanders or mighty tanks. Lucas had the untold story, and Richter was eating it up.
첫째, 크루세이더 전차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군의 주요 전차 중 하나였습니다. 둘째, 이름은 십자군 전쟁의 크루세이더에서 유래했습니다. 셋째, 1940년부터 생산되어 북아프리카 전역에서 주로 활약했습니다. 넷째, 초기 모델은 40mm 2파운드 포를 탑재했지만 후기 모델은 화력을 강화하기 위해 57mm 6파운드 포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다섯째, 크루세이더는 다른 전차에 비해 속도가 빨라 기동성이 뛰어났습니다. 여섯째, 방어력은 상대적으로 약해 적 전차의 공격에 취약했습니다. 일곱째, 5형과 6형의 모델이 있었으며 트랙과 서스펜션 구조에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여덟째, 독일군과의 전투에서 고열과 먼지 문제로 인한 엔진 과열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아홉째, 생산 대수는 약 5,300대였고 다양한 개조형이 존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국군은 전쟁 후반기에 더 강력한 전차로 대체했지만 크루세이더는 초기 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크루세이더 전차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